생일 축하.
카메라 보여요.
아니, 앞에부터 읽으라고.
생일 축하하자. 지난 생일이지만.
생일 축하. 생일 축하. 내가 만들었어. 합니다. 생일 축하.
카메라 보여야지.
사랑하는 언니의 봉구 탄다. 생일 축하. 뭐 딴 거 할 거야?
자, 미성이 생일 선물.
뭐야?
생일 선물. 아빠의 생일 선물.
이거 언제 만들었어?
다 알고 있었다니까 우리.
HMT.
<laughs> 웃긴 거 알려줄까? 봉구 거 보고 우는 거야.
야, 너무 인위적이지 않아?
유튜브가.
아니, 이거 너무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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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늘 그 집이었어.
찍어, 일단 불어. 일단 불으라고.
야.
사랑해, 큰 누나. 아니, 앞에부터 읽으라고.
아, 나 방금 못 읽겠어.
앞에부터.
봉구 한번 안아줘라. 어? 봉구 한번 안아줘.
봉구를 왜 안아, 갑자기?
야,
서운했나 봐.
아, 나 진짜로 다 까먹었어.
나 눈물 나. 나도 눈물 나.
아니, 너무 웃겨, 쟤.
아, 진짜 같아.
아, 빨리 편지 읽어봐.
진짜 얘가.
또 울어. 우울증이야. 유튜브가
갱년기인데 그거. 야, 야.
요새 갱년기 빨리 온대.
자, 맥주 들어.
이건 안 찍어?
언니 빨리 빨리.
봉구!
아빠가 불러.
아빠 불러.
봉구, 봉구 비어.
왜?
봉구 비어.
봉구비야.
봉구가 싫어요, 아빠.
봉구스비. 원샷!
왜 안 나와? 아.
원샷!
이거 사진만 봐봐 그러면. 이거랑 아니 봐봐. 이거랑
이거 어떻게 뽑았어? 우리 프린트 안 되잖아.
혜빈이 집 뛰어갔다 왔어. 프린트가 갑자기 안 돼서.
내가 어디 한번 언제까지 모르나 말을 안 해보려고 했거든.
근데 너무 웃기는 게 아침 밥을 먹는데 엄마가 오늘따라 미역국이 먹고 싶었어. 내가 애 낳았으니까.
헐, 애 낳았는데 애 생일인 거 까먹었어?
진짜 까먹었어 그때는?
야, 내가 그냥 야, 미역국 끓일까? 그랬더니 아니래.
갑자기 미역국 할까? 이러는 거야.
그때 울지. 그때 울었어 엄마.
아 근데 약간 살짝 울컥했어. 근데 약간 너도 막 나가고 하니까 좀 기분 상해가지고 아니? 됐어 그냥 이랬어. 또 엄마가 그냥 미역국 하는 거야. 나는 엄마가 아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밥을 먹고 보통 생일상 차려주면 이렇게 다 떠주잖아. 근데 본인 것만 떠가지고 먼저 먹는 거야.
눈물 나긴 한다.
고기도 구워 먹으라 그랬어.
몰랐는데 언니 흰밥을 줬어. <laughs>
근데 언제 알았어 엄마는?
오후에.
아니 나 카페에다 핸드폰 충전해놓고 전화가 네 통이 와 있는 거야.
응.
긴급 빨리 전화 받아. 뭐 이렇게 카톡이 와 있어. 그래서 난 봉구 뭔 일 난 줄 알고 막 전화했다. 근데 봉구 옆에서 왁왁 이렇게 짖고 있길래 봉구 괜찮구나.
알았어, 임마. 야, 이거 뭐야? 야, 기름 넣어야 돼. 연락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원래 기름은.
사람이 운전하니까 좀 달라 보여.
어우, 커버 뭐야? 아, 배경 뭐야? 이상한 애가 있는데?
배경? 봐봐. <laughs> 이상하네.
<laughs> 미안해. 뒤에 더워?
아니 시원해.
상쾌한 밴드 사운드로 갈까요?
야 맛있어.
맛있어?
응.
근데 냄새 진짜 좋다. 너 밥 안 먹었잖아. 어, 너 양껏 먹고 줘 그냥. 어, 미안하다. 내가 건드렸다 카메라야. <laughs> 진짜 슬슬 껴들어가야 되는데. <laughs> 나가야 되는데.
야, 이따가 저기서 한 명씩 서서 사진 찍으면 이쁘겠다.
그래.
어디? 저기, 여기, 저기.
여기서 몇 시에 나갈지 그런 거 좀 정하자. 바닷가. 야, 이 새끼들아, 대답해.
알겠어.
네. 진짜 잘해.
같이 가.
저희 블루베리 요거트 케이크도 하나 주세요. 라이터는 없다. 그려라.
이거 뺄까, 종이?
근데 구도가 너무 별로야.
어떻게 해야 예쁠까? 그냥 케이크를 그냥 합칠까?
여기가 약간 보여야 되는 거 아닐까?
잠깐만, 케이크 합치는 게 나을
그냥 잔을 빼자.
야, 저기가 더 이쁜데? 이 정도면 됐겠지?
아, 최고야, 최고야. 최고야, 최고요. 자, 생일 축하하자. 지난 생일이지만.
아니, 너무 막 후딱후딱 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?
하나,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셋.
응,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 불어 불어 불어. 근데 못 만나가지고. 축하해. 축하해. 그건 또 뭐야? 물티슈 줄게.
바로 옆에 있는데?
물티슈 준다고.
아, 귀찮아, 귀찮아. 닦였어, 닦였어.
달라고 하지 마라.
하나만 찍어봐, 그러면. 어떻게 찍?
여러 개 찍었어.
벌써?
이게 어떻게 찍었는데?
야, 이거 섹시한데?
아이씨.
지연아, 너 사진 잘 찍냐?
이게 나한테 핸드폰 안 줘. 너 좀 일로 와봐. 그 지연이가 뒤에 나오는데 괜찮아?
아니, 안 괜찮을걸?
우리 되게 캠핑장 온 것 같아. 목마를?
오, 멋있는데.
오, 약간 좀 센치한데. <laughs> 왜?
전신이 좋아, 뭐 이렇게가 잘리는 게 좋아.
왜 나한테 그런 거 안 물어봐?
둘 다 해줘.
이렇게 해봐.
방금 뭐야?
아, 걸렸다.
목말알? 목말알? 뭐야, 너 손톱 되게 길었구나.
야, 챙겨야지. 그냥 일부러 말하는.
일부러?
야, 운동화 모래 나려야겠는데? 그대로 묻었다. 그래? 목마래?
아!
<laughs> 목마래?
아, 진짜 초딩이랑 놀러 온 것 같아.
목마래? 야, 나 신발끈만 다시 먹자.
안 돼.
안 돼요.
신부 입장. <laughs> 야, 씨.
신발 속에 모래로 가득할 것만 같지?
어, 뜨거.
아니네.
구도가 이게 맞나?
이게 맞아? 걔네 어떻게 찍은 거야? 옛날에 분명 우리가 보낸 릴스 중에 하나가 있어. 약간 신발 색 이런 거잖아.
응.
그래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그냥 야, 검은색 선이 보이는데?
진짜 아예 안 보여, 진짜로.
야, 왜 안 잘리냐? 아, 이거 맞아? 이렇게 잘라. <laughs> 가운데가 안 맞는데. 안 잘려. 어이가 없네. 호떡 같다.
그러니까 먹어봐.
저울 같다. 야, 얘 것만 이쁘게 주고 내 건 이런 거 주냐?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이게 뭐야?
17,000원 이거밖에 안 돼.
야, 우리
I don't even know when we became this way. Now you're acting so different than when back when we had it easy. Now you don't believe me when I say I'll change.